김건희 특검에 이어 내란 특검에서도 검찰청 폐지에 대한 파견 검사들의 반발 기류가 표출됐습니다. 중계가 예정된 공판에 검은색 넥타이를 하고 출석했습니다.
자, 어쨌든 검은 양복에 검은 넥타이, 상복 차림으로 이게 의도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저항의 의도?
그럼요. 예, 아니, 그럼요.
당연히 그렇게 보여져요.
그건 뭐, 예. 더군다나 거의 맞춰서 맨 거잖아요.
예.
그건 의도가 있는 거죠.
이 정도 그런데 이걸 저항이라고 봐야 되나? 어떻게 봐야 되나? 이게
아주 아주 소극적 저항이죠.
그러니까 센 저항은 아니죠. 사실 이 정도 저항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지.
아, 그럼요. 예.
당연히 저항이 뭐 검사들 김건희 특검에서 40명 집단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사실 그 정도 저항이 없을 거라고는 누구도 당연히 다 생각하죠.
아니, 그 소위 그 윤석열 정부 때 의대 정원 4,000명 증원 발표했을 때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예,
그때 전공의들 다 집단 사직서 내고 병원 안 나오고 때려치고 뭐 의대생들 다 집단 휴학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때하고 비교하면 지금 뭐 저항도 아니지.
그렇지.
뭘 저항이야 저게.
예,
근데 이제 저 부분이 이제 집단으로 이제 검은 넥타이를 메고 왔다. 그래서 저걸 이제 배의철 변호사가 뭐 상주에 뭐 비교해가지고 뭐 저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법정에서 표현을 한 것인데, 사실은 특검법의 위헌성은 어차피 이건 기존에 했던 특검법과 동일한 체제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주장인 거고요.
예,
근데 알고 보면 저기 조은석 특검이 모친상을 당했는데 외부에 알리지 않고 또 발인하는 날에도 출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김건희 특검과 조은석 특검의 좀 차이점이 있다면 조금은 그래도 내란 특검은 좀 나름대로 그래도 조직을 좀 장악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나 싶어서, 저게 뭐 조은석 특검의 모친상에 대해서 뒤늦게 알고 저렇게 뭐 한 것인지, 아니면 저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또 저항의 의사 표시인지 아마 그 부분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이게 어쨌든 김건희 그 특검에서 파견 검사들 40명 이제 돌아가겠다고 입장문 낸 거 시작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복 투쟁이란 말이에요. 뭐 센 투쟁은 아니야 사실 솔직히 말해서.
투쟁은 무슨 투쟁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집단 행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게 그 특검 내는 파견 검사들 개별적인 돌출 행동인지 그 내부에 아니면 누군가 뒤에서 조종하는 어쨌든 특검이라는 게 상징성이 있잖아요. 뒤에서 누군가 이게 조종하고 있는 건지 그건 어떻게 보세요?
글쎄 지금 뭐 조정을 누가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사실상 지금 검찰총장은 공석이고 뭐 지금 있는 검찰총장 대행을 하고 있는 대검 차장도 이제 곧 나갈 사람이라는 게 명확하고 지금 뭐 뒤에서 누가 조정하고 그럴 만한 사람은 상황도 아니죠.
예. 노만석. 그럼 저거는 그냥 특검 내에 그냥 특검 검사들의 그냥 자기네들끼리 그냥 집단 행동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라나요?
그러니까 이제 뭐 넥타이를 맞춰서 맨 거니까 어쨌든 행동으로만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면 그런 행동의 일치는 나온 건데 그 안에서도 뭐 온도차는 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예.
누가 그 안에서도 더 적극적으로 어떤 의견을 내자라고 말한 뭐 그분들이 이제 주도자, 주모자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적극적인 의사 표시하는 사람과 뭐 따라가는 사람 정도 그 정도는 있는 것 같고, 저는 검사들의 저런 뭐 저항 아닌 저항에 대해서는 결국 이제 앞으로 시간을 가지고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앞으로 나눌 텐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의 의사도 더 이제 반영을 좀 시켜야 되지 않겠나라는 이제 그 의사 표시의 좀 시작으로 좀 보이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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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를 반영한다는 건 예를 들어서 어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검찰에서 아예 수사권을 지금 다 못하게 하느냐, 아니면 뭐 보안 수사권의 일부를 좀 남겨놓느냐부터 또 지금 이 기소 독점에 대해서도 저는 이제 시민기소위원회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된다는 입장인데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검사들은 좀 이견을 가지고 좀 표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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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내가 이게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지금 검찰 개혁에서 지금 검찰청 폐지 법안 나고 이런 게 검사들 보고 지금 수사를 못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원칙적으로 보면은 수사를 하고 싶으면은 중수청 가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중수청에는 검사가 없죠.
아니 그러니까 검사라는 타이틀이 필요한 건지 그래서 지금 저렇게 저항을 하는 건지 아니면 수사를 못하게 해서 지금 저항을 하는 건지 수사하고 싶으면 검사라는 타이틀 떼고 수사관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어차피 수사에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중수청 가서 하면 얼마든지 누가 막는 사람 아무도 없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반발이 큰 이유는 검찰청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예.
검찰청이 없어지고 이제 공소청으로 바뀌는 건데 일단 검찰청이 없어진다는 거가 제일 큰 것 같고 수사하고 싶으면 중수청 가서 해라.
예.
아, 중수청은 수사관이고 일단 영장 청구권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그 중수청 수사관이 되고 싶어서 뭐 검사 됐던 건 아니니까 아, 그건 조금 다른 문제죠.
예. 예.
그러니까 다르죠.
그게 다른 문제인가요?
그거는 기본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검사가 된다는 게 되고 싶어서 된 게 시험 봐서 된 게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 수사에 탁월한 능력이 있고 수사가 돼서 수사를 하고 싶어서 사회 부조리를 거악을 갖다 척결하기 위해서 내가 되고 싶다. 이게 검사들이 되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거 아니잖아요. 다만 검찰은 이제 그 기능은 안 하게 됐으니 검찰은 그냥 본연의 그 원래 기능인 공소 제기만 유지만 하게 돼 있으니 그 수사 기능을 중수청 가서 얼마든지 발휘해라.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나.
아니 기본적으로 이제 검사는 사실은 수사 겸 플러스 이제 더 큰 기능이 법률 전문가인 것이죠.
그렇죠. 예.
예, 법률 전문가이고 사실은 검찰 제도라는 게 생긴 게 수사 기능보다는 뒷부분이 큰 거예요.
법률 전문가지.
예, 법률 전문가로서 경찰의 수사 과정에 있었던 어떤 위법이나 이런 걸 체크하라고 만든, 그래서 시작된 거란 말이에요.
당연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쭉 그 역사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약간 주객이 전도된 듯한 그런 게 있던 거죠.
약간이 아니고 많이 전도됐죠.
아니 근데 그거는 이른바 수사 개시를 직접 하는 특수부 수사와 관련해서 그랬던 거지, 사실은 다른 기능, 특히 이제 형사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인지수사를 가끔 하긴 합니다만 경찰이 수사에서 송치한 사건을 검토하고 기소 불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기능이 훨씬 컸던 거죠.
예, 예. 아, 형사부. 예.
근데 이제 특수부나 뭐 그전에 강력부 이런 데서 초동 수사부터 시작하면서 수사 기능이 그쪽에서 강조가 됐던 것인데, 이제 수사 개시권이 없어지는 거는 뭐 그거는 확정이 거의 된 거잖아요. 다만 경찰이 수사해서 송치한 사건에 대한 보완 수사권을 인정할 거냐 말 거냐, 뭐 수사지휘권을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가 있는 건데, 제가 보기엔 제일 큰 이유는 일단 검찰이 없어진다는 게 제일 큰 부분 같아요.
뭐 심정적으로는 일정 부분 이해는 돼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초반에서 여태까지 누리던 그 검찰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서 지위와 혜택을 일거에 그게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그 불안감, 그 부분에 이해는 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어쨌든 국가 공무원이지 않습니까? 검사도 공무원이잖아요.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 가장 그 피해를 보는 분들은 우리 국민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검찰 특히나 파견받은 검사들이 특검에 와서 이제 삼특검에서 다 각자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그 역할을 충실히 해내야 되는데 그건 뭐 우리가 어거지로 할 수는 없는 거고 그걸 정말 우리는 바라는 마음인 거죠.
예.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저렇게 반발하는 모습으로 가다 보면 결국 이 특검이 더 이상의 진도를 못 나간다. 그럼 결국 그 피해를 국민들이 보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제도개혁과 인적청산이라는 거를 마구 뒤섞어서 하면 저는 부작용이 나온다고 보는 것이고 지금도 저 검사들이 사실은 그 검찰 조직 내에서는 비판받을 점 분명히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공소청으로 보내도 다 저 검사들이 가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검사 2,500명을 다 무슨 해고를 하고 새로운 사람을 충원한 게 아니라면 저는 개혁의 동력을 검찰 내부에서도 끌어올 수 있는 만큼은 좀 끌어와야 된다. 근데 지금 제가 최근에 한두 달 논쟁을 쭉 저도 같이 해보다 보면 어떤 특수한 사례들이 갖다가 일반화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 토론이 안 되는 것이 경찰도 수사 잘못한 부분을 일반화시키면은 또 수사권 가져가기가 힘들 것이고 또 검사들도 보안 수사권으로 사고 친 것도 있고 또 보안 수사권으로 경찰의 수사 미진을 바로잡은 긍정적 기능한 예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설명하는 거는 매우 올바른 방법은 아닌 것 같고 이제는 저 검사들의 저항까지도 우리가 정말 개혁의 동력으로 좀 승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함께 좀 모색을 해야 될 때 아니냐.
예.
저는 뭐 저게 시위의 뜻이든 아니면 상복으로 입었든지 간에 어쨌든 이 조직을 달랠 책임도 지금 현 정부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전 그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강훈식 비서실장은 이 검사들 집단 행동이 국민에게 항명하는 거다 이렇게 JTBC 인터뷰에서 아예 못을 박았습니다. 일단 항명하는 거다. 항명한다는 거는 뉘앙스가 그러니까 저거는 처벌을 해야 된다 이걸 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정성호 법무장관 두고 하는 말 같기도 하고.
일단 불가능하죠, 법률적으로. 검은색 넥타이 맸다고 처벌해요?
불가능한가요? 아니 그래 검은색 넥타이 맨 건 처벌은 못 하잖아요.
김건희 특검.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들 단체 행동한 거.
김건희.
아니 그거는 복귀를 희망한다고 하는 의사표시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뭐로 처벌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그래요.
기본적으로. 이게 기본적으로 징계 처벌 얘기하는 거는 지극히 감정적인 표현이에요.
예.
뭐로 처벌을 해요? 도대체 그게.
그러니까 공무원의 집단 행동은 단체를 구성할 수는 있지만은 공무원은 집단 행동을 할 수 없게끔 돼 있잖아요.
아니 집단 행동이 무슨 어떤 물리적인 시위나 뭘 한 것도 아니고 이 사건 수사가 끝나면 원래 제가 소속했던 청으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의사표시를 한 거를 어떻게 처벌을 하냐고 그거를.
그러니까 그 단서는 달았어요. 이 사건이 종결이 수사가 마무리되면은 복귀하겠다. 그 법을 잘 아는 분들이라서 그 단어는 넣었는데 제가 봤을 땐 그 마지막에 또 하나 있었잖아요.
네.
특검이 민중이 특검이 공식적으로 대외적으로 발표를 해달라. 검사들한테 수사 기능이 필요하다는 걸 발표를 해달라. 요구를 했잖아요. 그 부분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공무원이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강요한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거꾸로예요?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직권남용했다고? 말이 안 돼.
저는 그건 매우 부적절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건 기본적으로 불가능해. 제가 보기에는. 뭐 기껏 하면 품위 손상 정도로 징계할 수 있을려나? 일단 뭐 형사적으로 어떤 처벌을 한다는 건 불가능해 보이고 뭐 품위 손상 정도로 뭐 징계를 하겠다고 하면은 글쎄 그것도 뭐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지금 징계 처벌 얘기하는 건 조금 감정적인 얘기고 다만 그 뭐랄까요?
예.
저는 이번 특검이 시작부터 좀 불안불안했어요. 왜냐하면 수사 성과가 덜 나왔거든. 물론 김건희 특검이나 뭐 내란 특검에서 구속자도 내고 했습니다만 내란 특검 파견 검사 60명이죠.
예. 예.
김건희 특검 파견 검사 40명이에요. 그 정도 규모면 지금보다 훨씬 성과가 많이 빨리 나왔어야 되거든.
예.
근데 여러 가지 여건상 수사가 효율적으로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는 뭐 그렇게 의심을 했는데 이제 또 한 번 증명이 된 거죠.
예.
역시나. 그러면 역대 우리 특검 진행 과정을 보면 특검 수사기관의 모든 그 관련 의혹을 다 수사해서 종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역대 특검도 다 그랬어요. 아주 간단한 특검 빼고는.
예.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 내곡동 특검 이런 건 뭐 더 이상 할 게 없지. 그게 내곡동에 그 관저 지으려고 땅 사고 뭐 거기에 아들 이름 빌리고 뭐 이거밖에 없었으니까.
예. 예.
근데 좀 굵직굵직한 특검은 남은 거를 이제 검찰에서 이어받아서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제가 보기엔 지금의 삼특검의 기간 연장 뭐 조직을 더 키우는 거, 뭐 얼마 전에 이른바 더 센 특검법을 통과시켰습니다만 저는 그거 약간 그때도 깨우뚱했어요.
예.
개인적으로는. 저 효율이 안 나올 텐데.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특검 수사가 종료되고 나면 이 사건 수사를 이어받을 수 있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국수본밖에는 없어요.
예.
국가수사본부밖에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이어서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앞으로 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아요. 특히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엔 이거 뭐 지금 반도 못했어요.
물론. 예.
반이 뭐야.
그렇죠.
반의 반도 못했는데.
예. 새로운 뭐 혐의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러면 이거 어쨌든 지금 이게 해야 될 게 많은데 검사들이 뭐 저항이라고 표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출발은 시작됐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달래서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일벌백계를 해야 되는 건지 그냥 살살 달래서 그냥 그 가면은 달래질까요? 이 부분이?
아니 그런데 이제 그게 우리가 임금 협상 과정에서 파업을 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제일 무서운 게 그거예요. 준법 투쟁. 응?
6시 정시 퇴근.
정시 퇴근하면서 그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뭐 어쩔 건데.
물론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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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9시부터 6시까지. 아니 야 그동안 계속 연장 근로 해갖고 뭐 밤늦게까지 다 하고 그래서 수당 더 받고 이렇게 해왔잖아. 근데 왜 갑자기 6시에 칼퇴근하겠대. 아, 그렇게 하겠다는데 어떡할 거야. 그거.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근데 아니 근데 저는 개혁에 우리가 성공을 목적을 한다고 하면 결국에는 지금에 있는 검찰 조직도 우리가 당연히 변화는 줘야 되지만 이 개혁의 틀 안에 들어가서 어차피 일을 또 시켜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결국 공복으로서 본인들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검찰 조직 내부도 우리가 일반화해서 볼 필요는 없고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능을 담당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인적 청사는 윤석열 사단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뽑아내야 되지만 전체 검사들은 또 기능에 맞춰서 일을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저는 염두를 해야 된다고 보고 변호사 집단도요. 뭐 김용남 의원님도 <laughs> 마찬가지시겠지만 변호사 3만 명을요 일반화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럼 물론이죠.
왜냐하면 저처럼 전관도 아니고 그냥 로스쿨 나와서 바로 개업한 사람도 있고 또 그 안에는 뭐 사내 변호사도 있고 전관도 있고 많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런 사람들을 그냥 통으로 그냥 검사들 다 악의 화신, 악의 근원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들에 대해서는 네, 저는 검사들이 충분히 저렇게 반발하거나 목소리를 낼 빌미를 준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전 앞으로도 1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에 검사들 중에서도 순기능을 하거나 긍정적인 제도의 변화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전 목소리 낼 수 있는 공간도 좀 줘야 된다.
그거는 지양해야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 통해서 이걸 뭐 조직을 달래고 뭐 우는 아이 투정하는 사람 뭐 사탕 준다 이런 뜻이 아니고 저는 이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안착하기 위해서 공소청 내지는 또 이 시스템 안에서의 그동안의 형사부 검사들이 잘 해왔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전 그런 부분들을 그럼 어떻게 살려나가고 거기에 검사들이 역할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조금의 순기능적인 부분도 우리가 한번 또 고민을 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저희가 그리고 공직자의 처신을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최근에 이제 김건희 특검에 이제 파견간 검사들이 집단적으로 약간 항명 움직임 이런 것들이 성명서를 발표하면서 있었는데 오늘은 또 이제 내란 특검의 파견간 검사들이 윤석열 재판에 그 출석을 해가지고 검정색 넥타이를 메고 이제 한 그 상복 시위 뭐 이런 모습을 연출했다고 하던데 신인규 변호사 이런 거 좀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참 뭐라고 딱 한마디로 제가 규정하기는 매우 어려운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검찰개혁이라는 거는 시대적 요청이고 과제라서 이미 시작이 된 부분이 있고요. 동시에 이 공직자들이 뭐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아예 성명을 다 집단 행동으로 하고 또 오늘도 뭐 상복 시위 비슷하게 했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공직 기강의 문제까지 또 섞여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검찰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참 이게 정리하는 것이 보통 간단한 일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또 검찰에 대해서 지금 뭐 원대 복귀시키고 뭐 징계하고 뭐 다 그만하자라고 하면은 또 지금의 이 한시적인 특검은 그럼 또 어떻게 되느냐 이런 또 모순과 충돌적인 상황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냥 생각하는 하나의 방식은 이 검찰개혁이라는 게 굉장히 저는 어려운 과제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려운 과제일수록 어렵게 풀어야 되는데 어려운 과제일수록 쉽고 빠르게 풀려고 하면 할수록 저는 예상치 못했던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도 함께 우리가 감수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검찰개혁이라는 거는 시대적 그 과제고 요구기 때문에 이거는 검사 할아버지가 와도 틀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대신에 검찰개혁이라는 것을 모든 검사들을 다 적으로 돌려 세우는 식의 개혁이 돼서는 저는 매우 어렵다고 보는 것이고 지금 이 검사들의 행태를 저는 규탄함과 동시에 어떻게 하면 그럼 이 특검이라고 하는 것도 잘 지금 지혜롭게 슬기롭게 풀어낼 수 있겠느냐.
음,
저는 민주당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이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 뭐 속도 조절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내용에 대해서도 지금 뭐 검찰의 수사권을 뭐 어느 정도로 조정할지는 이제 앞으로 1년 동안 더 이야기를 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조금은 지금 저 검사들이 이야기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한번 좀 우리가 고민은 좀 해볼 필요는 있다. 저 그런 입장 갖고 있습니다.
저도 경청의 자세에서는 10분 동의를 하는데 우리 지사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공직생활을 정말로 오래 하셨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그 선출직 공무원으로서 업무를 하고 계신데 사실은 타 부처에서는 약간 볼 수 없는 풍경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검사들이라는 신분이 사실 특수하지가 않은데 뭔가 다른 공무원과 이질적인 태도를 보이는 거, 그 원인은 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득권이죠. 아주 강력한, 물론 뭐 공직사회의 그 부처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제가 있었던 기재부도 그 일종의 기득권입니다. 그렇지만 검찰 기득권이 워낙 강고했기 때문에 그 기득권 속에 있으면서 특히 일부 한 줌 안 되는 정치 검찰들을 포함한 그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그런 그 몸부림이 아닌가 싶고 이참에 이 기득권을 확실하게 깨는 것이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 길이다.
네. 네.
지금 어차피 검찰 개혁이나 이 문제는 지금 자업자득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근데 저는 이제 국민보호다 이분들에게는 또 우리 준거 집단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이제 파견이 끝나고 친정으로 돌아갔을 때 내가 이 안에서 후배들로부터 선배들로부터 어떠한 취급, 어떠한 대우를 받느냐를 더 중요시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분들 전부 다 검사 선서 하신 분들 아닙니까? 공익의 대표자이고 국민과 국가의 부름을 받아가지고 선서를 한다라는 식으로 선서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이런 공직자가 어떻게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에서 특검을 사실상 무력화가 돼 버리게끔 만들기 위해 이런 식의 행위를 한단 말입니까? 이건 공직자의 자세가 전혀 아니고 한마디로 우리 신인규 변호사가 규정하기 어렵다고 하셨습니다만 저는 오만방자다고 생각해요. 이런 분들 뭐 지금 제가 사실은 이제 유튜브이다 보니까 말도 좀 사실 조금 거칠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거칠게 할 수 있겠지만 이분들은 사실 공직자의 자격이 없죠.
앵커답지 않게 하고 있죠, 지금. <laughs> 네.
게다가 여기에 부안해동하시는 그 수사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본인이 검찰 수사관, 검사를 했던 세월이 무엇을 위해 했는지를 한번 좀 돌이켜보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네요.
그것도 그렇고, 예.
저는 그 우리 박 아나운서 말씀에 상당히 동의합니다. 공직자로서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저도.
예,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공직자가 무슨 벼슬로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공복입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물론 뭐 제가 팩트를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국민에 대해서 오만방자하기 짝이 없는 거고 공직자로서의 도리를 전혀 하고 있지 않은 거죠.
그렇습니다.